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동대문 청소년센터의 동동쌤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으로 온라인 시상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직접 오셔서 멋진 공연과 시상을 했어야 했지만 여러분들의 안전이 가장 최우선이기에 이렇게 사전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우수 시상식을 축하해주기 위해 문화동아리 최우수팀 춤출무의 오프닝 축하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C L ピーケーシーズ Let's go.
Cut it up, cut it up, like the scissor with the fade. Cut it up, cut it up, in the way you lock your leg. Cut it up, cut it up, like the nana with the blade. Two fingers up with the scissors, cut, cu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cut it.
I see Chica.
나는 원해 너의 true self. 색다른 걸 내게 줄래. 시간은 충분해. 감춰둔 널 꺼내. 너는 망설였지 always. 내가 먼저 보낸 message. You gotta lead your way and you will be okay. 이젠 기다려 시간의 끝을. 익숙해진 밤은 colors of blue. 가리워진 너를 그려 beautiful. 어둠보다 빛난 오늘의 true. 번져버린 하늘 ready to move. 던져버린 멀리 뒤섞이는 춤까지. Show me your love. Chica chica see you got it all. Chica chica see you're beautiful. Let it all out, let your feelings out. Let the world know what you're all about. Chica chica see you got it all. Chica chica see you live it and you are. Woman now, woman now, woman now. Woman now, woman go water. Woman now, woman now, woman now. Woman go water.
Louis, come do your part.
Get it, girl.
Get this money for my city, get this money for my bitches, get this money for my whole squad. Get this money for my baby, get this money for my fam, I'ma put everybody on. Get this money for my city, get this money for my bitches, get this money for my whole squad. Get this money for my baby, get this money for my fam, I'ma put everybody on.
Do you remember, you remember, remember what you said? 너는 내게 뭐든 줄 것처럼 말을 건넸다. Don't you remember, you remember, remember what you said? 너는 마치 무슨 약을 먹은 마냥 변했다. 그리워진 blow 흐려지는 넌 진짜 it is true. 후회 안 하냐고 내 어제만 봐, 봐, 봐. Lonely life 좋아 삼켜버린 물 식어버린 듯 I want you to be real. 붙잡지 않을 그난 어제만 봐, 봐, 봐. Lonely life 제가 차갑게 나를 본다. 남인 듯 돌아선다. 난 멍하니 서 있다. 몰랐던 너를 봤다. 그저 웃음만 나온다. 난 이제 너를 몰라. 널 잊으리라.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널 지우리라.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 멍든 내 맘의 흔적을 지우고 정든 네 눈에 내 맘을 비추줘. 너무 차가워 깜짝 놀랄지 몰라. 다시 내 앞에 돌아온다 해도 이젠 받아줄 자리가 없네요. 끝이 난 거죠. 난 이젠 너를 몰라. 널 잊으리라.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
많은 호응과 박수를 받아야 하는 무대였지만 아쉽게도 제가 이렇게 백 명분의 박수와 호응을 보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연을 해주신 춤출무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동아리 활동 모습들을 짧게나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 다 같이 시청해 보겠습니다.
동대문 청소년센터에서 이렇게 많은 활동을 했는데 이 중 최우수상을 받게 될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각 동아리별 최우수상을 받은 친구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동대문구 아동청소년의회 의장 박수연이라고 합니다. 벌써 저희 아동청소년의회가 만난 지 팔 개월이라는 짧고도 긴 시간이 흘렀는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 많은 활동을 하지는 못하였지만, 어, 그래도 다른 활동에 있어서 다른 의원님들이 열심히 참여해주시고 노력해주신 덕분에 저도 좋은 경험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동대문구를 위해서 더 많은 활동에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동대문구 청소년위원회 위원장 김우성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활동을 해왔는데요. 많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의견을 나누고 토론을 하고 그것을 집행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공론의 장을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우수 청소년으로 선정해 주신 것도 정말 감사하고요. 사실 학업 때문에 정말 하고 싶었던 만큼을 활동을 하진 못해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올해 코로나를 잘 극복하고 내년부터 다시 청소년위원회 활동이 활성화가 돼서 동대문구의 이 청참위가 더 크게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립동대문 청소년센터 청소년운영위원회 디케이션의 위원장 유현진입니다. 우선 활동을 진행하면서 갑작스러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대면 활동과 비대면 활동을 병행하며 진행해왔는데요. 어, 그로 인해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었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 그렇게 만들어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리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도에 이어 시립 동대문 청소년센터에 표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봉사활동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더욱 열심히 하는 김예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솜 서포터즈 송석현입니다. 제가 이번에 우수청소년으로 뽑히게 되었는데요. 우수청소년이라는 거는 생각도 못해보고 상상도 못했던 자리지만 이렇게 막상 뽑히게 되니 기분이 정말 좋네요. 저를 우수청소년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우수한 청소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우수 동아리로 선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비록 올해는 코로나로 많은 활동을 하지는 못했지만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 내년을 기약하면서 감사의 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곡관광고등학교 이 학년 이다인입니다. 작년도에 이어 시립 동대문 청소년 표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소년 활동을 더욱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더욱 열심히 하는 이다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에도 멘토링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멘티분들이 잘 참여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환경동아리 청년수의 오수라입니다. 저는 평소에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지만 환경을 위한 활동을 실천에 옮기는 데까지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청년수 환경동아리를 통해서 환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환경을 위한 활동인 천연 손소독제, 비누 등을 만드는 여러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환경을 생각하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대면 활동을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지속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데 동참하게 된 것 같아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대문 청소년센터 사 차 산업 동아리 빙윙 김재민입니다. 제가 상을 받게 되어 감사하고 기쁩니다. 작년부터 동대문 청소년센터에서 메이커 활동과 봉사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하였는데요. 재미있고 창의력을 늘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역사문화 동아리 박준하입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동아리 활동을 하였는데요. 역사 봉사 활동, 캠페인 활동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비교적 쉽고 재미있게 우리나라 역사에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러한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동대문 청소년 수련관에서 멘토스 회장을 맡았던 최수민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모두에게 힘든 한 해였겠지만 다들 활동에 참여해주시고 즐겁게 임해주셔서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선생님과 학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다시 전해드리고 싶어요. 또 우수 청소년 수상 여부와 관계없이 다들 많이 고생하셨고 내년에는 더 건강하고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빌게요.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동대문 청소년센터를 위해 관심과 노력을 귀 기울여 주시는 관장님 말씀을 시청해 보겠습니다.
서울시립 동대문 청소센터 동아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대문 청소센터 관장 이상규입니다. 금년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여러분과 함께 대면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말을 전하게 되어 아쉽게 생각합니다. 올 한 해 코로나십구는 여러분들의 활동과 생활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동아리 회원 여러분들은 대면 또는 비대면으로 활동을 지속하여 왔고 오늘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수 동아리 시상식을 갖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학창시절 동아리 활동은 리더십, 의사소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취미나 적성 등을 키워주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회에 진출했을 때 큰 밑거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센터에서도 동아리 활동의 구심점이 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시상식에 수상한 동아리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며 수상하지 못했지만 한 해를 나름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해주신 열네 개 동아리 이백여 명의 친구들에게도 박수를 보냅니다. 끝으로 코로나십구에 잘 대처하고 건강도 잘 관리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시립 동대문 청소년센터는 청소년의 행복과 꿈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